우수 친환경적 기술을 보유한 대한민국 환경산업 국가대표. 우수 환경산업체 브랜드 강화와 글로벌 시장 진출을 위한 한국환경산업기술원의 맞춤 지원. 우수 기술로 깨끗한 대기를 형성하는 우수 환경산업체.
세계보건기구가 지정한 일 급 발암물질 라돈. 대한민국은 지금 라돈의 공포에 떨고 있다. 암석, 토양, 건축자재에서 뿜어져 나오는 라돈은 호흡을 통해 체내에 흡수되면 폐암을 유발하는 강력한 요인이 된다. 그러나 무색, 무취, 무미의 방사성 기체인 탓에 건강상 즉각적인 문제가 발생하지 않고 공기청정기만으로는 제거가 불가능해 더욱 치명적인데, 이러한 라돈의 공포에서 벗어나는 방법은 오로지 실시간 공기질 모니터링을 통한 환기뿐이다. 이십여 년간 에프티랩에 축적된 노하우로 완성된 라돈아이는 세계 최초의 실시간 라돈 센서를 탄생시켰다. 에프티랩의 라돈 센서는 라돈이 붕괴 시 공기와의 충돌로 발생하는 이온 전하를 측정한다. 이온화 챔버 방식으로 만들어진 라돈아이는 기존에 이십사 시간 걸리던 라돈 측정 시간을 한 시간 이내로 단축해 빠르고 정확하게 측정이 가능하다. 또한 라돈아이는 와이파이, 블루투스와의 통신으로 스마트폰, 인공지능 스피커와도 연동 가능한 스마트 아이오티 센서 기술을 자랑한다.
라돈 수치 알려줘.
현재 라돈 수치는 백오십 베크럴 이에요. 수치가 높으니 환기하여 라돈 수치를 낮춰주세요. 라돈아이 스테이션은 라돈 측정뿐만 아니라 미세먼지, 이산화탄소, 온도, 습도 총 다섯 가지 항목을 실시간 모니터링하여 스마트폰, 웹사이트를 통해 수치를 확인할 수 있는 우수한 아이오티 기술을 자랑한다. 가정에서도 학교에서도 쉽게 관리할 수 있는 라돈. 이제 라돈 측정은 선택이 아닌 의무인 시대. 라돈의 공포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생활 속 건강한 실천. 실시간 공기질 모니터링이 가능한 라돈아이가 그 시작이다.